힘들어할 때에는 아버지로 오셔서 업어주시고 저희가 슬퍼할 때에는 어머니로 오셔서 안아주시는 하나님, 저희가 이제 이천십구 년 출발선에 섰습니다. 올 한 해 동안 저희들 모두의 영과 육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보다 힘차게 전진할 에너지를 내려주시옵기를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저희는 예수님이 사셨던 이천 년 전 유대 땅의 그 절박하고 우울했던 사회와는 다른 세상에서 삽니다. 이 카나다 같은 선진국가에서는 국가기관들과 병원과 여러 사회단체들이 전문 지식과 기술로 사람들을 잘 보살펴 주심으로써 당신께 일용할 양식을 부탁드리지 않아도 되고 자유를 빼앗겼으니 되돌려달라고 애걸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니 교회는 예배드리고 예수 믿고 천국 가라고 외치는 일만 하면 될 것 같아서 많은 교회들이 그렇게 합니다. 그러나 그것만으로 충분할 것 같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것을 믿으면 살아서는 복을 받고 죽어서는 천국에 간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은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그러셨다 등의 말씀은 기독교인들에게 실로 큰 위로와 희망을 줍니다. 그러니, 그러나 그런 말씀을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에 나더러 주님 주님 한다고 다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은 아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실천하는 사람이어야 들어간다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으로 비추어서 다시 새겨보면 그 말씀의 진의는 하나님이 우리 인간들에게 세상에 있는 모습을, 현상을 있는 그대로 똑바로 주시하고 선하게 의롭게 살아라. 그리고 이웃과 사랑으로 어울려 살아라 하는 간곡한 부탁, 부탁 말씀이 그 안에 담겨져 있음을 보게 됩니다. 오늘날은 옛 시대에 비해 월등 좋아진 것이 사실이지만 그러나 지금도 세상 곳곳에서 강자들이 약자들을 정치적으로 억압하고 경제적으로 착취하고 사회적으로 차별하고 문화적으로 문인화시키는 일이 끊임없이 일어난 것 또한 분명한 사실입니다. 지금도 을들은 갑들의 행패에 눈물을 흘리고 목숨을 잃고 심지어 절망하여 스스로 목숨을 끊기도 합니다. 그러니 오늘날, 오늘도 예수님은 살아계셔서 교회들과 믿는 자들에게 약자들을 돌봐라, 강자들에게 회개, 회개를 촉구하라, 필요하면 저항, 저항까지도 해라 고 요청하십니다.
이것이 인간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길이고 세상을 공의롭게 하는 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가오니 이 한 해 동안 저희들이 당신의 권고와 부탁을 몸으로 실천해 보려고 노력하는 저희들로 인도해 주시기 빕니다. 그리고 한반도를 모국으로 하는 저희들은 또 한 가지 당신에게 간절히 기도하는 것이 있습니다. 저희는 지난 한 해 남북한 간의 적대적 갈등이 녹아내리고 평화의 꽃이 피는 것을 보았습니다. 금년 이천십구 년에는 진밀보하여 그 강토에 화해와 친화가 열매 맺고 그 결의 역사 위에 평화의 장이 완성하는 해가 되도록 섭리해 주시옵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어둠이 빛을 덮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등불은 기름을 계속 부어주지 않으면 꺼져서 스스로 어둠 속에 삼켜져 버립니다. 등불을 밝힐 그 기름을 얻고자 저희는 주일마다 교회에 나와 당신께 예배드리고 말씀 듣고 기도드리면서 우리의 심혼 속에 믿음과 소망과 용기와 사랑의 정을 심고 가꾸고 키워갑니다. 올해도 열심히 회당에 나와 당신과 더욱 친밀히 소통하고 교우들 간의 친교도 돈독히 하게 나누도록 인도해 주시기 빕니다. 이제 정해민 목사님이 안식일을 끝내시고 돌아오셨습니다. 그동안 그의 영과 육을 잘 지켜준 것을 감사드립니다. 올해도 정 목사님과 모든 성직, 성직자들에게 더욱 밝고 신령한 비전과 지혜와 건강을 주셔서 그들의 인도와 목회 아래 우리 알페, 알파 교회와 성도님들 모든 분들이 생산적인 삶을 사는 한 해 되도록 격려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옵소서. 지금은 추운 날씨가 지나가는 계절입니다. 주일학교 어린이들로부터 사마리아인의 회원님들에 이르기까지 모두의 건강을 보살펴 주시옵기 비오며 이 모든 말씀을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은 해를 하늘 높이 뜨게 하셔서.